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36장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찬양드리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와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350장 우리들이 싸울 것은 찬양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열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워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오늘 이 아침 또한 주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며 온전히 주님의 베푸시는 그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하신 그 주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목사님을 통하여서 귀한 은혜의 말씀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목사님 가운데 크신 능력으로 함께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온전히 우리의 삶을 오늘 하루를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할 수 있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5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운 날 은혜 가운데서 잘 견디고 승리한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구원의 확신을 가지자 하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죠. 나는 구원받았어. 그리고 나의 가는 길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축복하실 거야 하는 이 확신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기독인의 정체성을 강화하는데 큰 요소가 되는 거지요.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을 강조하면서 우리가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은혜 입었음을 확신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나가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구원의 확신, 이것이 늘 긍정적으로만 다가오는 건 아닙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치고 나 구원받았어, 이 확신을 갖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지요. 왜 그러냐면 교회 다니면은 다 영접기도 한번 시켜놓고 당신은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근데 구원의 모든 능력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있는 거예요. 내가 구원을 받았다고 아무리 큰 소리 친다 한들 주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으면 구원과는 거리가 굉장히 먼 겁니다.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을 정의를 어떻게 내리냐에 따라서 구원의 확신은 굉장히 달라지지요. 여러분에게 성경이 쓰였을 때의 믿음, 그리고 종교개혁 이후의 믿음, 이것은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성경이 쓰였을 때의 믿음은 하나님을 주인 삼는 거라고 그랬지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을 주인 삼는 거, 이것이 성경이 쓰였을 때의 성경에서의 믿음의 개념입니다. 근데 종교개혁 이후의 믿음은 입술의 고백만으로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성경을 굉장히 왜곡한 거지요. 근데 오늘날 우리 개신교가 힘들고 어렵게 된 배경이 뭐냐면 이 믿음의 개념을 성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종교개혁 이후에 정치적인 싸움했을 때의 믿음의 개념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예수가 주인 되지 않았는데 자꾸 입술로만 난 예수 믿어요, 그래서 나는 구원받았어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것은 구원의 확신도 중요하지만 올바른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을 우리는 크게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겸비한 구원의 확신이 있고 교만한 구원의 확신이 있다는 거예요. 교만한 구원의 확신은 뭐냐면 믿음의 개념을 내 마음대로 정의를 하는 겁니다. 나는 예수 잘 믿어. 그리고 나는 구원받았어. 내 가는 길은 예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지요. 그런데 살아가는 과정을 보면 하나님의 뜻과는 너무도 거리가 먼 거예요. 이것을 교만의 구원의 확신이라고 그래요. 이걸 누가 그렇게 잘했냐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잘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교인들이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진 거예요. 유대교인들은 구원의 확신이 하늘을 찌릅니다. 우리는 구원받았어. 이게 굉장히 강한 게 유대인들이에요. 그리고 이 유대인들의 구원의 확신은 유대인들의 정체성과 연결이 된 겁니다. 나는 유대인이야. 나는 특별히 하나님 백성으로 태어난 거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야.
우리가 들어보면 우리 기독교 구원의 확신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이다, 그리고 강력한 질타를 가하시지요. 왜 그렇습니까? 마음은 늘 하나님 백성이라고 스스로 자부를 하는데 실제의 모든 삶과 마음의 중심을 들어가 보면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너무도 멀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교만한 구원의 확신입니다. 그들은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걸 똑같이 끌고 들어온 게 종교개혁의 문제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 때는 이해가 됐지요. 왜냐하면 가톨릭이 워낙 행위의 구원을 강조하니까 이 행위의 구원에 대항하기 위해서 입술의 고백을 그렇게 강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진짜 우리는 중요한 게 성경에서 말하는 겸손의 구원의 확신, 이걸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의 구원의 확신은 뭡니까? 내가 하나님 백성이라는 거, 이거 확신을 갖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확신의 중요성도 있지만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하나님 백성다운 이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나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원하시는 건 무엇인지 이걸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이루어드리고 그분의 능력을 구하는 거예요. 그분의 능력을 구하는 목적이 뭐예요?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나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분에게 능력을 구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구원의 확신을 갖는 것도 내가 앞으로 구원받고 인생길 살아갈 때에도 보호받고 평안하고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내가 천국에 가는 것도 모든 것이 목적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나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그분의 기쁨입니다. 내 뜻을 이루려고 하는 게 아니라 누구 뜻을 이루려고 하는 거예요? 나의 주인이신 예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 성경이 쓰일 때가 60년경입니다. 이때 황제가 누구냐면 네로예요. 그 유명한 네로 황제인데 기독교에 대해서 엄청난 핍박이 예고되고 있는 겁니다. 그 네로 황제 시대에 다가올 핍박을 생각하면 어때요? 예수 믿으면 구원이라고 하지만 이것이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어마어마하지요. 모든 것이 지금 불리합니다. 그리고 신앙인들이 마음속에 두려움이 자리 잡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외쳤던 것이 구원의 확신이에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보호하신다. 하나님의 뜻대로 담대하게 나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담대함을 부르짖었던 베드로 사도들이 또 초대교회 사도들이 외쳤던 게 뭡니까? 기도 가운데 성령의 능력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성령의 이 은사와 능력과 당시에 그들이 구했던 성령의 은사와 능력의 목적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빨리 성경으로 돌아가야 돼요. 우리가 성령이 필요하고 성령의 능력도 필요하고 은사도 필요합니다. 근데 그 목적이 뭡니까? 주님의 뜻이에요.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목적을 이루고 주님이 원하시는 흔들리지 않는 주님 안에서의 믿음을 유지하는데 누구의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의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너희 마음속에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대한 확신을 가져라. 그리고 어떤 핍박이 다가와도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께서 너를 도우시고 너하고 동행하시고 너를 인도하실 거야. 여기에는 확신을 갖고 가라는 거예요. 그때에 두려운 마음이 사라지고 담대하게 예수를 말하게 되고 또 앞으로 다가올 네로 황제의 그 핍박에 대해서 두려움에 떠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죽음까지 이기시고 승리하셨는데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보이셨는데 이 정도는 거뜬히 보호할 수 있고 우리도 승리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확신이라는 거예요. 그걸 가장 잘 보여준 사람이 누구냐면 오늘 본문의 베드로하고 바울입니다. 베드로는 내일 사형을 받기 위해서 감옥에 갇혔어요. 이게 사도행전 12장의 이야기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이 없지요. 잠자고 있었어요. 여러분, 내일 사형받으면 오늘 밤에 잠이 잘 오겠지요? 그런데 베드로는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왜요? 내 마음속에 그분을 의지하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아도 주를 위하여. 이게 그들의 마음입니다. 바울을 봐보십시오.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면 체포된다는 거 다 압니다. 그래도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길에 힘들고 어려운 길이 예고되어 있다는 거 알아요. 그래도 누가 보호하셔요? 성령께서 나를 보호하셔요. 내가 황제 앞에 서리라. 반드시 그분은 내가 가는 길이 어렵지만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나를 사용하신다.
나는 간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다가 멜리섬에서 독사에 물려도 두려움에 있어요. 그걸 털어버려요? 털어버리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이 무엇인지를 우리 기독인들이 성경을 통해서 개념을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우리는 구원받았어, 나는 확실해. 근데 살아가는 과정을 보면 예수님과 거리가 먼 인간 중심의 삶을 살면서 자꾸 그냥 갔다가 당신 구원받았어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리새인을 또 만들어내는 현대판 유대교를 만들어내는 기독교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오늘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구원의 확신이 뭔지 다시 깨달으라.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확신은 중요한데 겸손한 구원의 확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오늘도 여러분이 가는 길에 누가 함께 하셔요? 성령님이 함께 하셔요. 그래서 겸비하게 누구의 뜻을 따라야 돼요? 성령의 인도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분의 인도를 받으러 가면 그분이 나를 보호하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반드시 승리의 길을 주실 거야. 이 확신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을 어디다 두라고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두라는 거예요. 그때에 성령이 인도하시고 성령 안에서 여러분은 승리한다. 어떤 대적도 나를 보호하시고 물리쳐 주신다. 이 확신을 갖고 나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가 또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하루의 이 삶이 목적이 뭐라고요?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는 거예요. 오늘 목적을 그렇게 잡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목적을 잡고 나가는 길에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예견되고 있어도 당당하게 가라는 거예요. 이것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한 거예요? 주님을 위한 거라는 거예요. 그때에 당당함이 있고 자신이 있고 헤쳐나가는 용기가 생기는 거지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구원의 확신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또 이 하루하루가 모아져서 인생이 되고 그 인생을 잘 마감할 때 주님께서 나에게 천국을 허락하시는 겁니다. 오늘도 하루가 예수님 안에서 성령 인도를 받는 축복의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루를 맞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에 주의 뜻을 물으면서 발걸음을 내딛게 하시고 주의 뜻이라면 그 길이 어떤 길이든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에게 승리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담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한 하루가 되게 하시며 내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가 끊이지 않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더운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또 우리 청소년부 수련회가 진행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안전케 하시고 또 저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셔서 겸비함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어렸을 때부터 성령을 뜨겁게 체험하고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군사들로 무장되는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귀한 예물 올립니다. 감사의 예물 1000번째 올렸습니다. 감사하는 곳에 주의 은혜가 함께 하시고 감사가 넘치게 하시며 1000번째 올리는 그 마음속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셔서 응답하시고 간증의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오직 주를 위해서 달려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자녀들과 가정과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